킥보드에 앉으네.
어?
잠깐만.
어? <laughs>
이거 이거는 이렇게.
화성 앞에 보고 가야지. 땅 보지 말고 앞을 보고 가야 돼. 어, 천천히 가자. 이쪽으로, 방향, 방향 이쪽으로 조금, 이쪽으로 기우, 기울어봐, 화성아. 어, 어, 이쪽으로 올라오면 이쪽으로 몸을 기울이면 이리 와자. 아니, 반대로. 그래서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 쪽으로. 그래, 그렇지. 이쪽으로 와봐. 와봐. <laughs> 응.
두 바퀴를 더 돌려서 이렇게.
두 다리를 벌려서 콧물 많이 나오네.
나뭇잎 있다. 나뭇잎. 어. 뒤에서 가자. 어? 올라가는 비지.
어,
됐다.
어,
이제 내려왔다.
어.
이제 내리막길이에요. 이제 올라가는 길 저기 있네.
잘 오네.
어? 기러기!
어,
기러기다. 기러기.
비둘기, 어, 비둘기야.
날개 접었네. 기러기가 먹을 것 보물을 찾았나봐.
어.
어, 무서워. 이거 먹어.
비둘기 그거 못 먹어.
문다 물어야. 자.
어. 가자.